안녕하십니까. 오늘 여러분께 환율 폭등이라는 거대한 파도가 우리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우리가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환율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모두의 삶을 좌우하는 경제의 심장박동이며 국가의 흥망성쇠를 결정하는 결정적인 변수입니다. 지금 이 순간도 환율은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지갑을 털어가고 있고 우리의 미래를 바꾸고 있습니다. 하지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은 환율의 모든 비밀을 파악하고 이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는 최고의 전략을 손에 쥐게 될 것입니다. 2025년 원달러 환율이 1,500원을 돌파하며 역사적인 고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현상을 두려워하고 있지만 사실 이것은 예고된 재앙이었습니다. 미국의 금리 인상, 글로벌 인플레이션, 지정학적 리스크, 그리고 한국 경제의 구조적 취약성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특히 미국 연준의 공격적인 금리 인상 정책은 달러의 가치를 급상승시켰고 이는 곧바로 원화의 가치 하락으로 이어졌습니다. 여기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에너지 가격 폭등과 공급망 붕괴, 중국의 경제 둔화까지 더해져 환율은 폭등의 길을 걷게 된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거대한 파도 앞에 서게 된 것입니다. 환율 폭등은 모두에게 재앙이 아닙니다. 오히려 일부에게는 엄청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수출 기업들에게는 원화 가치 하락이 해외 시장에서의 가격 경쟁력을 높여주는 은총과 같습니다. 삼성전자, 현대자동차와 같은 대기업들은 환차익을 실현하며 역대급 실적을 올리고 있습니다. 또한 달러 자산을 보유한 투자자들에게는 자산 가치가 급상승하는 행운의 시간이기도 합니다. 해외에서 근무하는 교민들과 유학생들은 원화로 환전할 때 더 많은 돈을 받게 되어 송금 효과를 누리게 됩니다. 환율은 언제나 승자와 패자를 가르는 칼날과 같습니다. 지금은 수출 기업들에게는 그야말로 황금기입니다. 원화 가치가 하락하면서 해외 시장에서 한국 제품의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해졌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1달러짜리 제품이 환율 1,300원일 때는 1,300원이었지만 1,500원이 되면 1,500원의 가격 경쟁력을 갖게 됩니다. 이는 수출 기업들의 이익률을 극적으로 향상시킵니다. 특히 반도체, 자동차, 조선 등 주력 수출 산업은 엄청난 환차익을 실현하며 주가까지 급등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이 기회를 통해 R&D 투자를 확대하고 글로벌 시장 점유율을 더욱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환율 상승은 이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호재입니다. 환율 폭등은 관광 산업에도 예상치 못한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원화 가치가 하락하면서 한국을 방문하는 외국인 관광객들에게는 한국이 싼 나라로 변신했기 때문입니다. 식당, 숙박, 쇼핑 등 모든 여행 비용이 저렴해지면서 외국인 관광객들의 방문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는 호텔, 항공사, 여행사, 소매업 등 관광 관련 산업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특히 제주도, 서울 명동, 부산 해운대 등 주요 관광지는 외국인 관광객들로 북적이고 있습니다. 환율 상승은 내수 경제에 타격을 주면서도 관광 산업에는 살아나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환율 폭등으로 해외 제품 가격이 급등하면서 소비자들의 구매 패턴이 크게 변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해외 직구나 해외 여행에서 쇼핑하는 것이 비싸기 때문에 국내에서 쇼핑하는 것이 상대적으로 저렴해졌습니다. 이는 국내 소매업과 내수 산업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백화점, 대형마트, 온라인 쇼핑몰 등에서는 국산품 판매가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의류, 화장품, 가전제품 등에서 국산품의 인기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환율 상승은 소비자들에게는 부담이 되지만 국내 산업 보호와 내수 시장 활성화에는 기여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환율 폭등은 국내 기업들의 해외 투자에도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고 있습니다. 원화 가치가 하락하면서 달러로 표시된 해외 자산을 구매하는 비용이 상대적으로 저렴해졌기 때문입니다. 이는 국내 기업들이 해외 기업 인수, 해외 공장 건설, 해외 부동산 투자 등을 더 적극적으로 추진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특히 기술력을 갖춘 중소기업들이 해외 시장으로 진출하는 발판이 마련되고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기업들의 한국 시장 진출도 활발해지면서 기술 이전과 산업 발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환율 상승은 위기 속에서도 기회를 창출합니다. 달러, 유로, 엔 등 외화 자산을 보유한 개인과 기업들에게 현재는 자산 가치가 급상승하는 행운의 시간입니다. 원화로 환산할 때 자산 가치가 크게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1만 달러를 보유한 사람이 환율 1,300원일 때는 1,300만 원의 가치를 가졌지만 1,500원이 되면 1,500만 원의 가치를 갖게 됩니다. 이는 외화 예금, 외화 펀드, 해외 주식 등 외화 자산 투자자들에게는 엄청난 수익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특히 외환 투자에 익숙한 고소득 전문가들은 이 기회를 통해 자산을 더욱 불리는 중입니다. 환율 변동성은 위기이면서도 기회입니다. 환율 폭등은 대기업뿐만 아니라 수출 중소기업에게도 생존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수출 비중이 높은 중소기업들은 원화 가치 하락으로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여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할 수 있게 됩니다. 이들은 이 기회를 통해 해외 바이어들과의 계약을 늘리고 시장 점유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환차익을 R&D 투자나 설비 확충에 재투자하여 장기적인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정부도 수출 중소기업 지원 정책을 확대하고 있어 이들은 환율 상승기를 성장의 발판으로 삼을 수 있습니다. 환율은 중소기업에게는 생존과 성장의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환율 폭등은 무역 수지 개선에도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수출 증가와 수입 감소 효과로 무역 수지가 개선되고 경상수지 흑자 기반을 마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수출이 증가하면서 외화 수입이 늘어나고 수입이 감소하면서 외화 지출이 줄어들기 때문에 국가 전체의 외화 보유고가 증가합니다. 이는 경제 안정성을 높이고 외환 위기 가능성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무역수지 개선은 경제 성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환율 상승은 단기적으로는 물가 상승 압력을 주지만 장기적으로는 건강한 경제 구조를 만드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해외에서 근무하는 한국인들에게 현재는 송금의 황금기입니다. 원화 가치가 하락하면서 동일한 달러 급여로 더 많은 원화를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월 5천 달러를 벌던 사람이 환율 1,300원일 때는 650만 원을 받았지만 1,500원이 되면 750만 원을 받게 됩니다. 이는 가족 생활비 부담을 크게 줄여주고 국내 저축이나 투자에도 더 많은 자금을 활용할 수 있게 합니다. 특히 중동, 동남아, 미주 등에서 근무하는 해외 근로자들의 송금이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환율 상승의 수혜를 입는 대표적인 그룹입니다. 환율 폭등은 수입 제품 가격 상승을 통해 국산품의 상대적 가격 경쟁력을 높여 내수 산업을 보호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해외에서 수입되는 제품들이 비싸지면서 소비자들이 국산품을 선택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는 국내 제조업과 서비스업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일자리 창출에도 기여합니다. 특히 농산물, 식품, 섬유, 가전 등 내수 산업 분야에서 국산품의 인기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 기업들이 가격 경쟁력을 바탕으로 품질과 기술 개발에 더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됩니다. 환율 상승은 내수 산업 보호와 국산품 부활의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환율 폭등은 한국 시장이 저평가되었다고 판단하는 외국인 투자자들의 투자를 유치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원화 가치가 하락하면서 한국의 주식, 부동산, 기업 등이 외국인 투자자들에게 상대적으로 저렴해지기 때문입니다. 이는 외국인 직접 투자, FDI 증가로 이어져 국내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특히 기술력을 갖춘 중소기업이나 성장 가능성이 높은 벤처기업에 대한 외국인 투자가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또한 외국인 투자 유치는 일자리 창출, 기술 이전, 산업 발전 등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환율 상승은 외국인 투자자들에게는 매력적인 투자 기회를 제공합니다. 환율 폭등으로 인한 경쟁 압박은 기업들의 기술 혁신과 생산성 향상을 유도하는 촉매제 역할을 합니다. 원가 상승 압박 속에서 기업들은 생산 효율성을 높이고 신기술 개발에 더욱 집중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한국 산업의 경쟁력 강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반도체, 바이오, AI 등 첨단 산업 분야에서 기술 혁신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또한 기업들은 자동화, 디지털 전환 등을 통해 생산성을 높이고 인건비 상승을 상쇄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환율 상승은 기업들에게 위기이면서도 기술 혁신을 위한 동기를 부여합니다. 환율 폭등이 가져오는 가장 큰 문제는 수입 물가 급등입니다. 원유, 천연가스, 곡물 등 수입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면서 기업 생산 원가가 크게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이는 결국 소비자 제품 가격으로 전가되어 서민들의 생활비 부담을 가중시킵니다. 휘발유값, LPG 가격, 전기요금, 가스요금 등이 계속해서 오르고 있습니다. 또한 수입 식료품, 수입 가전제품, 수입 자동차 등 모든 수입 제품 가격이 급등하고 있습니다. 이는 서민들의 실질 소득을 감소시키고 생활 수준을 하락시키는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환율 상승은 서민들에게는 생존의 위협이 됩니다. 환율 폭등은 소비자 물가 인플레이션을 촉발하는 결정적인 요인입니다. 수입 물가 상승이 국내 생산 비용 증가로 이어지고 이는 다시 소비자 제품 가격 인상으로 연쇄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원유 가격 상승은 휘발유 값 인상으로 이어지고 이는 운송비 증가를 통해 모든 상품의 가격 상승을 유발합니다. 또한 수입 원자재 가격 상승은 제조업 생산 비용을 높여 최종 제품 가격을 인상시킵니다. 이러한 인플레이션 압박은 서민들의 구매력을 약화시키고 경제 전반을 불안정하게 만듭니다. 환율 상승은 인플레이션의 불씨가 됩니다. 환율 폭등은 서민들의 일상생활에 직접적인 타격을 줍니다. 식료품, 연료, 공과금 등 필수 생활 비용이 상승하기 때문입니다. 밥값, 빵값, 과일값, 채소값 등 식료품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또한 휘발유값, 경유값, LPG 가격 등 연료 가격 상승으로 교통비 부담이 커지고 있습니다. 전기요금, 수도요금, 가스요금 등 공과금도 인상되고 있습니다. 이는 가계 예산을 압박하고 저축을 어렵게 만듭니다. 특히 저소득층과 노인층은 생활비 부담으로 인한 고통이 더욱 큽니다. 환율 상승은 서민들의 삶의 질을 직접적으로 위협합니다.
환율 폭등은 수입 의존도가 높은 중소기업들에게는 치명적인 타격을 줍니다. 수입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생산 원가가 급증하기 때문입니다. 대기업들과 달리 중소기업들은 가격 인상을 통한 원가 전가가 쉽지 않고 환차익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이들은 원가 상승을 감당하지 못해 경영 악화와 도산 위기에 직면하게 됩니다. 특히 수입 부품을 사용하는 제조업, 수입 원료를 사용하는 화학업, 수입 식재료를 사용하는 식품업 등이 큰 타격을 입고 있습니다. 중소기업의 경영 악화는 일자리 감소와 지역 경제 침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환율 상승은 중소기업에게는 생존의 위협입니다. 환율 폭등은 부동산, 주식 등 국내 자산의 실질 가치를 하락시키는 자산 축소 효과를 발생시킵니다. 인플레이션과 금리 인상 압박으로 자산 가격이 하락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부동산 시장은 대출 금리 상승으로 매수 심리가 위축되고 가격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또한 주식 시장은 경기 둔화 우려와 외국인 자금 이탈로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자산을 보유한 개인들의 자산 가치를 감소시키고 은퇴 준비나 자녀 교육비 등 장기적인 재무 계획에 차질을 빚게 만듭니다. 환율 상승은 자산 가치를 붕괴시키는 재앙이 될 수 있습니다. 환율 폭등은 달러화 차입금이 있는 기업과 개인들에게는 재앙과 같습니다. 원화 표시 부채가 급증하여 상환 부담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100만 달러의 차입금이 환율 1,300원일 때는 13억 원이었지만 1,500원이 되면 15억 원으로 증가합니다. 이는 기업들의 재무 구조를 악화시키고 개인들의 신용 상태를 위협합니다. 특히 해외에서 자금을 조달한 기업들과 유학생들의 학자금 대출 등이 큰 타격을 입고 있습니다. 외채 부담 증가는 기업 도산과 개인 파산으로 이어질 수 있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환율 상승은 달러 빚의 공포를 현실로 만듭니다. 환율 폭등은 내수 경기를 위축시키는 결정적인 요인입니다. 물가 상승과 실질 소득 감소로 소비가 위축되기 때문입니다. 소비자들은 물가 상승으로 지갑을 닫고 기업들은 매출 감소로 투자를 줄입니다. 이는 일자리 감소와 소득 감소로 이어져 다시 소비 위축을 초래하는 악순환을 만듭니다. 특히 소비가 경제의 70%를 차지하는 한국 경제에서 내수 위축은 전체 경제 성장을 둔화시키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소매업, 서비스업, 내수 제조업 등 내수 산업 전반이 타격을 입고 있습니다.
환율 상승은 내수 경제를 빙하기로 몰아넣습니다. 환율 폭등 시대를 살아가기 위한 생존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외화 자산 비중을 늘려 환율 변동성에 대비해야 합니다. 달러 예금, 외화 펀드, 해외 주식 등을 통해 자산을 분산하세요. 둘째, 인플레이션에 강한 실물 자산에 투자해야 합니다. 금, 부동산, 원자재 등이 좋은 선택입니다. 셋째, 수출 기업과 내수 기업을 균형 있게 투자하여 환율 변동의 리스크를 분산하세요. 넷째, 소비 습관을 점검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여 재무 건전성을 유지하세요. 마지막으로 지속적인 경제 공부와 정보 수집을 통해 환율 변동을 예측하고 대응하는 능력을 키우세요. 위기는 항상 기회를 동반합니다. 환율 폭등 시대를 지혜롭게 극복하시기 바랍니다.